저는 어릴 때 아멘을 안 하면 하나님께서 기도인 줄 모르실까봐 반드시 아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박국이 있는 줄 처음 알고 성경을 모르니 나는 교회 다닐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 정말 하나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세돌 때부터 대학부에 있으면서도 5년 동안 끊임없이 제자반을 하라는 말을 들으면서도 한 번을 움직이지 않았던 고집쟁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가장 제자반을 받기 힘든 것 같은 시점에 제자반을 받게 되었고 가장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람 친구들에게 많은 것을 배웠고 힘을 얻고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저는 제가 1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줄 알았습니다. 제가 만났던 하나님을 깊이 믿어 마치 성화된 것 같은 언니 오빠들처럼 제 일은 이제 고민 제로, 교회 일에는 무조건 1순위로 달려가는 사람이 될 줄 알았습니다. 부끄럽게도 저는 제가 생각한 것만큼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겁이 많고 걱정이 많고 멈칫멈칫합니다. 하지만 제가 달라진 것은 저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제가 어떤 사람이든지 제가 무엇을 하든지 변함없이 엄청난 깊이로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신다는 확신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족한 저를 이렇게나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어제 친구가 왜 그렇게 힘든데도 타인을 사랑해야 하고 왜 그렇게 부담을 느끼면서 힘든데도 하나님을 믿냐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제가 몇 년 전 다른 언니에게 했던 질문입니다. 이제는 답을 알았습니다. 이는 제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아버렸고 아는 것을 모른다고 할 수 없고 예수님께서 몸소 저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저 자신도 사랑하기 어려운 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는데 어떻게 제가 예수님의 사랑에 눈 감을 수 있을까요? 저는 예전에 중보기도를 할 때 누군가가 저보다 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심리학을 전공했는데 심리학에 따르면 인간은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선택을 하기 마련인데 어떻게 저런 기도를 하는지 항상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기도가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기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는 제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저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저런 기도가 나오게 됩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정말 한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제가 스스로 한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포기하고 멈춰서고 머뭇거리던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리고 앞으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제 친구들도 이 자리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상장 까륵까륵 진지진지상 대학 4부 하람 제자반 6학년 김은혜. 위 하람이는 1년간 하람 제자반에서 밝은 웃음소리로 분위기를 좋게 하면서도 종종 진지하고 귀한 대화를 이끌어낸 공로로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6년 8월 14일 하람 제자반 1동.